오늘은 우주큐브를
손 보여줘야지.
오늘은 우주큐브를 만들 건데요. 우주큐브가 뭐냐면요, 이거예요. 와, 세모 모양이거든요. 막 이렇게 움직이고, 저희는 피라미드 같은 세모 모양을 만들 거예요.
피라미드예요.
아, 맞다. 피라미드죠. 아, 그리고 피라미드 만들 때 이런 별도 볼 수 있습니다. 뒤집어는 다른 색깔이에요. 이런 모양을 형태를 볼 거고요. 먼저 뭘로 만들까요? 이거 뭘로요?
저보고 고르라고요?
저는 네.
이거요.
네.
이건 그냥 꽂아주세요.
네. 자,
아, 이게 제 거거든요.
빨리 나오기로 해주세요.
아, 네. 잠깐만요.
이게 이쪽이 밑에 부분이고 이쪽이 위에거든요.
잠깐만요. 여기가 왜 제 거 색깔 같죠?
아, 색깔이 좀 많아서 그래요. 색깔 바꿔줄까요? <laughs> 아, 색깔 안 바꿔지네. 이렇게 피라미드를 만들었어요.
좀 보여줍시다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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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구멍 있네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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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그 전체적인 거는
아, 맞다. 그리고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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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
제가 이거 분리해서 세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
여기 좀 위에 냅두고 해주세요.
아직 저는 초보라서 이런 거 좀 처음 만들거든요. 오랜만에 만들어봐서 이런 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영상을 올린다는 게 말이 안 되죠.
근데 이거 만들기 영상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니까 갑자기 만들기 영상 자기 것도 끼워달라네요.
일단 파란색부터 다 모으면 되겠네. 자, 파란색으로, 파란색, 아, 예! 파란. 일단 다 펼쳐줘야겠다.
진짜 못하네.
요건, 요렇게 해가지고 말이죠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다시 내보세요.
아, 네, 인형이 좀 떨어졌네요.
아, 네, 인형아, 좀 비켜줄래? 고마워. 잘했어. 이따가 간식 줄게. 아니, 무슨 이런 모양은 저도 처음 보는데. <laughs> 만들다가 이런 모양이 많구나. 이런 것도 꽤 멋있는데?
빨리 감기 할까?
우와.
빨리 감기 할까요?
아니요?
알겠어요.
이거 봐봐요. PC 같아요, PC.
그럼 이거 빨리 감기 안 하면 영상 계속 계속 너무 길어져 조회수 안 나올 수도 있는데. 그래, 괜찮아요?
아, 아니요.
그럼 빨리 감기 할게요.
응. 이제 됐고요. 오늘 영상에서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은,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. 무슨 선물이라면,
선물을 어떻게 드릴 건데요? 집 주소도 모르는데. 집 주소를 알아야지 뭐 선물을 배송 드리기나 하죠.
선물은 바로바로 저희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특제로 한 개 영상을, 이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, 하나 더 올려드릴게요.
그게 선물이에요?
네. <laughs>
<laughs> 여러분, 그게 선물이랍니다. 이런 영상 하나 더 올리는 게. 자, 이제 마무리 지으시죠.
네.
자, 오늘은 이 우주큐브 두 개를 이용해서 피라미드 모양 <laughs> 세모나게 피라미드 모양으로도 한번 만들어보고, 피라미드를 만든 다음에 아니지, 이제 이걸 세모나게 만들고 여기 이 큐브를 네모난 모양 네모나게 해가지고 여기다 꽂고 또 이걸 네모로도 만들어 봤는데요. 다음엔 또 어떤 것이 궁금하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 안녕해줘.
안, 저.
빠빠!